크림 앉아. 기다려. 크림 평소에 일단 겁이 되게 많은데 간식이 있으면 말을 되게 잘 듣는 편이에요. 검정색 물체나 큰 물체 같은 거 쓰레기통을 보고도 <laughs> 되게 놀라는 편이어서 제가 얘만 보고 산책하다가 얘가 흠칫 놀라면 놀라는 경우가 되게 많은 스타일이고, 충성심이 있는지 없는지는 솔직히 저를 공격하는 사람은 주변에 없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이번에 깨닫게 되지 않을까요? 솔직히 좀 반말인데 도망가진 않진 않을까요? 가자, 크림아. 옳지, 잘했어. 솔직히 얘가 저를 지켜줄까? 의문이 솔직히 있었는데 위험 상황에서 그래도 안 도망가고 끝까지 제 곁에서 짖고 앞으로 약간 쟤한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얘가 짖어서 알려주지 않을까 하는 솔직히 좀 뿌듯했어요. 너무 쫄보여가지고 평소에 얘가 나 위험 상황일 때 먼저 도망갈 것 같다라는 생각 솔직히 되게 많이 했거든요. 오늘 같은 상황 겪어보니까 어, 날 지켜주겠다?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. 평생 죽을 때까지 같이 살아줘. <laughs>